다채로운 소식 전합니다. 영화가 본 산이었죠.
온라인으로 주문한 꽁고기가 도착했네요.
아역에서 관련된 조용히 등의 추모 물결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암놈은 까투리, 순놈은 장끼죠. 장끼 한 마리입니다.
오늘 오전 9시
자, 포장을 제가 꽁고기입니다. 꽁 대신 닭이 아니고 그냥 꽁이에요. 잘 되는 칼이 없어서 꽁 대신 닭으로 낚시칼로 손질해 보려고 합니다.
양국의 충고를 제시하며
낚시칼이 좀 날카로워요.
환경을 갖추도록 중국 정부와 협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베이징에서 KBS 뉴스 강준원입니다.
네, 이번엔 중국 쪽 분위기 확인하겠습니다. 베이징 김효진 특파원 연결되어 있습니다. 김 특파원. 네, 중국 관영지에서는 지금 한중 정상회담 소식 어떤 식으로 보도하고 있습니까? 네, 중국에서는 후세척 국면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방중했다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냉동된 상태로 왔는데 아주 해동이 완전히 안 됐네요.
그동안 중국은 후세척 국면으로 러시아 등 우방국 정상들을 초청했는데요. 이래저도 이번엔 한국 대통령이 방문하는 만큼 양국 관계 개선의 신호탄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모처럼이 아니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좀 서투니 이해 좀 해주세요.
중국 관영 신화통신은 이 대통령의 방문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에 이루어진다며 양국의 미래를 향한 더 명확한 방향을 설정할 기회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중국 포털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200여 명의 경제사절단을 대동했다는 사실도 함께 보도했는데요. 한국의 중국 시장을 새롭게 인식하고 관계를 재조정할 수 있는 기회라며 한중 양국의 경제협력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중국 최대 포털인 바이두와 SNS 웨이보에서도 이 대통령의 방중 소식이 한국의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를 정도로 중국 일반 이미지가 다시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방중 직전 중국 관영 CCTV와 진행한 인터뷰 영상에는 중한 우정이 오래가길 바란다, 환영한다 등의 발언이 깔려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한 건 9년 만입니다.
다리뼈와 날개뼈,
어떻게? 10년 사이 우리 정상의 방중세는 기존의 세 번급이나 4번급 인사가 역점한 것에 비해 이번에는 방중국인 대표적인 중국 과학기술가들이 중국에서 의전의 격을 높였고 거기에 과학기술 분야도 이번에 한국과의 과학기술 협력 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리뼈, 날개뼈가 좀 억세죠. 억센 뼈만 제거해주고 나머지 억세지 않은 뼈는 뼈째 다져서 만두소를 할 거예요. 강원도식 꽁만두겠죠, 그러면? 추억의 꽁만두.
가장 최근 중국을 방문한 외국 정상으로는 지난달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었는데요. 당시 마크롱 대통령은 상해를 방문한 반면 이 대통령은 정치와 경제 중심지인 베이징과 상하이를 주로 방문하도록 일정이 계획된 점도 중국의 협력 의지를 보여준다는 말했었습니다. 베이징에 이어 상하이에서도 우리 기업과 중국 기업들의 만남이 예정돼 있는데요. 경제와 산업, 기후 분야에서 교류 확대를 위한 양해각서 10여 건의 서명식도 이루어져 실질적인 협력의 물꼬를 틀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습니다.
낚시칼이 예리해서 칼이 아주 잘 드네요.
지금까지 베이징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지금 스튜디오에 김경진 정치외교부 기자, 강병권 국가안보전략연구소 수석 연구위원 나와 계십니다. 자, 김 기자, 조금 전 중국 국영방송 CCTV가 공식 환영 행사가 열린다. 좀 짧게 보도를 했다는 속보가 들어와 있습니다. 공식 환영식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중국에서 국빈 방문한 정상에게 하는 공식 환영식의 절차는 사실상 정해져 있습니다. 일단은 대부분 천황 정상에서 천황 정상에서
그 거리감이 느껴질 정도로 또 국제정상에 대한 신뢰를 갖고 있고 그래서 그 신뢰를 많이 좀 잃어버렸다 생각이 들었을 것이고, 오늘 이것은 제가 개인적으로 관측한 결과에 따르면 미중정상회담 같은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한일 정상회담에서도 사실상 아까웠고, 여러 정상회담 같은 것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결국 시진핑과 강화도님께서 그 회담에서 만나는 사람에 대한 친밀도, 그리고 회담 임하는 내용에 대한 만족도 등이 그 미국의 시 주석의 신뢰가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봐집니다.
칼이 날카로우니까
한편 이번에 열리는 정상회담은 중국에 대해서
손질할 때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외교부도 오늘 정상 외교부가 양식인데 우리의 1월 정상외교를 중국이 처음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걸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고요. 다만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한미 관계를 정의하는 과정에서 한중 관계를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한남의 청와대 만드는 외교적 전략적 방향성이 이번 정상회담에 반영이 된 것이고, 그래서 서울체육회 52개라서 중국하고 정상회담을 하는 것이 양국 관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그것을 받아들인 것은 중국도 나름 그 실효성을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제가 보기에는 2019년 1월에 김정은이 1월에
강원도 쪽
대통령 당선됐습니다.
겨울철 별미죠. 꿩만두는.
그걸 통해서 북중 관계가 굉장히 밀착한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었던 것이요. 이재명 대통령이 된다라고 것은 한중 관계 필요성과 가치를 생각해서 무엇을 한국
요즘은 그런 게 없는데 예전에는 청산가리, 사이나라 그러죠. 자전거 바퀴,
모두 이제 시간 관계상
자전거 삽이라 그러는데
그리고 2월 초라는 이례적인
철사도 한 봉이라 그래야 되나?
어떻게 보면은 한반도 정세와의 어떤 전략적인 측면에서
두꺼운 철사 같은 걸로
이것은 이제 한중 정상회담의 양자경 기술에서도
끝을 납작하게 해가지고
왜냐하면은 91년 8월에 8월에
그걸 돌려가지고 콩에 구멍을 내고 그 구멍 속에다가 청산가리 사이나를 넣어가지고 콩이 모여드는 곳에다 이렇게 놓아둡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을
그러면 그 콩이 그걸 삼키고 그 자리에 죽거나 가까운 데로 날아가서 죽게 되는 거죠.
전반전을 전략 결정제라고 하는 이제 5년 따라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한중 정상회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예전에는 꽁을 많이 잡았답니다. 요즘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지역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그래서 죽은 꽁은 내장을 제거하고 이렇게 꽁 만두로 주로 많이 해먹었었죠. 옛날에는. 지금 보는 것처럼 다리뼈하고 날개뼈, 억센뼈는 제거를 해주고,
타이완 문제, 특히 최근에 이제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 축출 이후에 타이완 침공이 나왔잖아요. 그리고는 타이완은 공격이 되지 않으면 타이완으로 바꿔 시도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정부로 하여금 타이완 문제에 개입하지 않도록 하라는 약속에 따라서 미국이 어쨌든 중국의 입장에서 가장 핵심 이익을 있잖아요. 우리 입장에서의 핵심 이익은
다리뼈는 비교적 깨끗하게 정리가 됐네요.
비핵화, 무력화 중국이 어떤 역할을 해줬습니까? 특히 이제 올해 4월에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 방문을 계기로 중국
날개뼈도 정리를 해줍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 정상회담을 두고 쿠바와 콜롬비아를 거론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태국의 반상을 기술적으로 폐지해 법정에 세운 미국의 결정은 국제사회의 비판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정리하기 위한 유엔 안보리 긴급 회의도 시작됐습니다. 알아보세요. 국제사회는 구체적인 외국 영토를 공격해 부통령을 체포한 미국 정부는 국제법 위반 조사를 하라고 항의했습니다. 유엔 규장 제2조 4항은 특정 국가에 대한 강력 사용과 위협을 금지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이런 원칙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위험한 재개가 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특히 중국과 러시아가 가장 강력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날개뼈는
해야 한다며 마두로 대통령 부부의 석방을 촉구했습니다. 미국 정치권에서는 찬반 의견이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여당인 공화당 의원들은 마두로 대통령 석방을 환영하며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우선주의 원칙에서 벗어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야당인 민주당은 단순한 마약 혐의 속 전쟁이 아닌 전쟁 행위였다며 우리의 승리였던 군사 완전을 맹비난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다리살하고 날개살 제거가 됐어요.
유엔 안보리는 베네수엘라의 요청으로 회의를 개최합니다.
그리고
마두로 대통령 법원 출석 2시간 전 베네수엘라의 회의 소집 요청은 이웃국인 콜롬비아와 아일리에 전달했으며 중국과 러시아가 이를 CBS 뉴스
목살이나 몸통에 있는 뼈는 잘게 다져서 만두소로 사용할 거예요.
정상회담 환영식에 이어 정상회담을 청와대에서 갖게 됩니다.
그 칼 쓰실 때 다치지 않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세계에 대해서 정상회담 이 정도의 시간 걸리고
자, 살은 발라냈고요. 날개살, 날개뼈, 다리뼈 다 발라냈어요. 나머지 목뼈, 가슴 쪽 뼈예요. 가슴 쪽 뼈. 좀 딱딱하다. 자, 이거는 중식도가 없으니 불편하네요. 뼈는 잘게 다져주는 거예요. 그럴 때는 무거운 칼이 좀 필요한데요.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합니다. 손 조심하시고요. 만두 속 뼈째 들어가는 강원도 옛날식 꿩만두 소 만드는 중입니다. 쉽지 않네요.
자, <clears throat> 뼈를 잘게 조사줍니다.
뭐야 지금?
잘해.
꿩만두 팔려고?
모를 것도 없는
한 마리 그래도 꽤 크네? 응?
순놈, 장끼.
응.
뼈는 다 발라낸 거야?
큰 뼈는 다 뺐잖아. 가슴뼈, 목뼈 그런 부분만 들어갔지. 먹다가 뼈가 아삭아삭 씹히면 그 식감도 괜찮거든.
참 먹이.
자, 다진 고기는 골고루 섞어줍니다. 어우, 이렇게 달라붙네.
그 정도 사면 안 돼.
뼈 조각이 막 만져지네 진짜.
여기서 차리는데
예. <laughs> 참새 나오네. 다진 김치와 고기를 섞어주고 다진 마늘, 맛소금, 후추 넣어서 간을 해줍니다. 자, <clears throat> 만두소 만들어서 사장님이 예쁘게 빚고 있어요.
예.
금손이에요, 우리 사장님 손.
그런 거 쓰라고 쿠폰 주는 거야. 꽤 많이 줄 테니까 와요.
뺀돌뺀돌 만두가 예뻐요.
옛날 강원도식 꿩만두 강추합니다. 고맙습니다. 꽁만두도 맛있대.
우리 오빠는 못 먹는 게 없어요.
꽁만두. 어우.
못 먹는 게 없어.
닭보다 오히려 담백해요.
네.
드셔보세요.
꽁만두
접시 드려?
이게 사장님 하나 드셔보세요.
좋습니다. 강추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는
어디?
수바나 만들면서 이제 그다음에
처음에 오빠가 뭐 꽁 만들라고 해서 끌고 갔었잖아.
야, 그 새마라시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게 베네수엘라가 왜 문제가 되냐면 원
네덜란드 꽁만두 유명하고 그다음에 남경식당도 있고 다 팔려.
응. 아니 거기 글로 가지 않고 그 네덜란드 꽁 만들어 가지 않고 이쪽에 갔어.
너무 불행하게 살고 거기다가 이제 이 마약
평택 있는 데 그쪽으로 갔었어.
그 평택이 아니라 아, 그 뭐 평창이지.
응.
협력한 돈으로
평창, 응, 평창, 응.
그래.
이 마두로가
평창 맞아. 평창 거기 갔었어. 길에 있는 데서 먹었어 거기서.
거기 맛대가리 없어.
미국에 들어가는 마약에 대한 거에 대한 카르텔을 다
남경식당. 그래.
거기 맛있어.
만들어서 많이 넣었어.
그럼 네덜란드 가서 맛있어? 거기가?
근데 그게 계속 하고 있었어.
거의 좀 낫고 옛날 오래됐으니까.
그러다가 그러니까
그리고 백복령, 인계, 동해로 넘어가는 휴게소 하는 집들이 좀 있어.
세계적인 어떤 기구에 신고 안 하고 바로 한 거야.
근데
그게 유일한 국가지.
맛있 드실만해요?
뼈지 않는.
괜찮아요?
아, 이거 빨리 마무리.
가능한 거고 그다음에 베네수엘라의
김치만두랑 같이 먹었어.
꽁만두국 맛있어요.
지금 다 자유를 외치고
강추합니다. 뼈 다진 꽁만두 강추합니다.
이란만큼도.